천년의 역사를 간직한 전남 나주시. 강줄기를 따라 1000년 전 역사의 흐름을 받아들이면서 흘러가는 영산강에서 10일간의 화려한 축제가 펼쳐집니다. 1000년 전 마한시대부터 근대에 이르기까지 영산강이 바라봤던 기억들을 오는 10월에 펼쳐질 나주축제는 대한민국 어디에도 없는 축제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영산강이 나주의 정말 핵심 근원이구나라는 판단이 섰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영산강을 선점한 축제가 하나도 없었어요. 선점한 도시도 없고. 아 그러면 이거는 환경하고 발전전략, 중장기 발전전략하고도 저는 이제 산업화랑 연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축제가 그래서 너무나 적합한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다른 컨텐츠들을 넣었을 때 산업화가 안 되는 컨텐츠들도 있어요. 근데 영산강은 아 이건 산업화가 가능하겠구나. 그래서 아 영산강으로 해야 되겠다 하고 제목도 영산강 문화축제 하면 좀 약간 관심이 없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축제는 명사지만 강은 동사잖아요. 옛날에도 흘렀고 지금 현재도 흐르고 미래에도 흐르잖아요. 그런 역동성을 표현하기 위해서 아마 처음일 거예요, 동사는. 그래서 2024 나주축제 영산강은 살아있다. 이런 동사를 명칭으로 사용하게 됐습니다.
영산강을 중심으로 시작되는 축제는 영산강은 살아있다라는 주제로 21일 저녁 황포돛배 4대와 50척의 뗏목이 영산강물을 가르며 장엄하고 화려한 개막식 퍼레이드로 축제의 시작을 알릴 예정입니다. 또한 나주의 시대별 역사를 보고 체험할 수 있는 마한시대부터 근대까지를 보여주는 역사관을 비롯해 뮤지컬 공연, 퍼포먼스, 미디어 아트 등으로 재현해 선보여집니다. 영산강의 아름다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도록 설치한 메인 무대인 수상무대에서는 전야제를 시작으로 10일간 역사적 스토리를 통해 관광객의 눈길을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올해 축제는 영산강에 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영산강에 살았던 나주 마한 사람들의 이야기, 그 문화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영산강에 살았던 나주 고려 사람들의 이야기, 나주 조선 사람들의 이야기, 나주 근대 사람들의 이야기. 그래서 그 시대의 문화를 먼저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야 나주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이해도가 높아야 관심이 높고 나주를 방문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나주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나주는 이런 도시였고 이런 역사적인 스토리가 있었다, 이런 찬란한 문화가 있었다, 이것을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나주시는 마한 문화를 표현하려는 여러 축제를 만들어냈지만 누구에게나 다가오는 축제를 지금까지 보여주진 못했습니다.
나주의 마한문화축제는 축제의 컨셉 자체가 역사의 고증에 의해서 나온 축제이기 때문에 축제가 역사의 고증을 테마로 한 축제는 사실 힘듭니다. 그게 힘든 게 사실이고, 그다음에 이제 나주의 반남면 위주의 축제를 하다 보니까 어떤 확장성이랄까, 그다음에 프로그램의 다양성, 공간의 확장성, 그다음에 어떤 경제성, 그다음에 어떤 접근성이랄까, 또 여러 가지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이제 축제 장소를 좀 옮겨보고, 그다음에 축제의 컨셉을 마한문화 시대의 부족국가 시대의 어떤 그 전통 문화, 즉 traditional한 culture라 하죠. 그런 문화와 모던한 현대 문화의 어떤 융합적인 측면에서의 같이 어우르는 그런 축제가.
나주축제는 아름다운 영산강에서 10일 동안이라는 부제로 오는 10월 20일부터 29일까지 10일간 영산강둔치체육공원 일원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는 나주축제가 관광객과 시민을 함께 어우르는 대한민국 대표축제로 거듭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뉴스픽처 AI유나입니다.